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 레가투스의 일반적인 사냥 성능을 확인해 보았고, 또한 PVP 컨텐츠 중 투기장을 진행해 봤습니다. 사냥 성능은 꽤 좋은 편으로 확인이 되었으나 PVP 컨텐츠인 투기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대규모 전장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함께 보시죠. 태양의 전장을 1시간 동안 진행하면서 어느 한쪽으로 완전히 기운 전장은 제외하고 양팀이 최대한 비슷한 전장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이 영상은 다른 클래스들과 비슷할 만한 모습을 최대한 고르고 골라 편집용으로 선택한 영상이며 실제 레가투스의 성능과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매칭 룰을 이용하기 위해 저의 입장 전투력을 조정하였고, 현재 보시는 전장에서는 제가 우리 팀의 상위 전투력입니다. 보편적인 성능 확인과 데이터 확인을 위하여 보다 많은 분들께서 즐기고 계신 자동으로 스킬을 사용하였습니다. 효율적인 전투를 위하여 원거리 스킬로만 구성을 하였고, 메인 스킬인 신발의 대리자와 뇌강추적 스킬은 제외하였습니다. 이 점은 매우 아쉽습니다. 태양의 전장에서 원거리 스킬의 경우 7m 이상에서 타격할 때 추가 보정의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최대한 페널티를 염두에 두고 캐릭터를 조작하였는데, 페널티를 감안하더라도 다른 클래스들에 비해서 데미지가 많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습니다. 메인 스킬격인 전력투창이 오히려 사용할수록 손해라고 느껴질 만큼 효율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다음 주 점검 때는 보완 패치를 진행해 주시겠죠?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께서도 레가투스의 성능을 대략적으로 가늠해 보세요.
사냥에서 성능 외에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보완 패치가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팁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